러시아가 한국 조선을 경계하기 시작한 이유는 분명합니다. 정치 갈등 때문이 아니라 극지 기술의 기준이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러시아는 오랫동안 극지 항로와 쇄빙 기술을 자신들의 영역이라 봤습니다. 혹한의 바다에서는 경험이 곧 기술이고 버틴 시간이 곧 실력이라 봤습니다. 그래서 한국 조선은 이 영역에선 경쟁자가 아니라고 봤습니다. 하지만 북극 항로가 현실적인 시장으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버티는 배가 아니라 안전하게 운항하는 배가 필요해졌기 때문입니다. 한국은 이 지점에서 완전히 다른 선택을 합니다. 혹한을 견디는 선박이 아니라 혹한에서도 작동하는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쇄빙선과 극지 운반선에서 설계 구조와 제어 기술이 빠르게 쌓이기 시작합니다. 실험용 기술이 아니라 실제 운항 가능한 선박으로 결과를 먼저 보여줍니다. 그 결과 한국 조선은 극지 운송에서 계산에 들어가는 존재가 됩니다. 러시아가 경계한 이유는 영역이 겹쳤기 때문이 아니라 주도권이 흔들렸기 때문입니다. 극지는 이제 경험의 시장이 아니라 기술과 관리의 시장입니다. 그 시장에서 한국 조선은 대안이 아니라 기준으로 비교되기 시작합니다. 러시아가 보기 시작한 건 미래의 가능성이 아니라 이미 완성된 기술이었습니다. 한국 조선이 여기까지 올 줄은 생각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